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테리야, 오늘 누구랑 같이 들어왔어요?
아니, 아니.
어? 우리 오늘 합기도 합숙하는데 언니 오빠들이랑 같이 댄세 한 판 하러 들어왔어요.
두 판 안 돼요?
두 판이나 한대요? 아, 그래요?
어.
어. 어, 우리 파피 세 분이 계시네요. 우리 초보자분들도 많으니까 어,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초보자예요.
테리 뭐 했어? 배시했어? 테리 지금 신났습니다. 우리 파피분들, 박스템 분들은 초보고요. <laughs> 우리의 목표는 십 층까지 가보기. 왼쪽 하단에 눈 모양이 뜨면 괴물이 날 본 거니까 도망가셔야 합니다. 누가 벌써, 어, 누가 물려, 물렸어! 지우 물렸어!
저 안 열리는데요?
어, 렉인가 보다. 다행히 안 열려? 화면이 안 열린대. 어, 지금 기계를 잘하고 있는, 어, 이지한 어린이. 어, 김태리. 어, 억울하고 있어. 좋아요. 어, 여기 지환이 기계하고 있고. 엘리베이터, 화살표, 화살표.
다 들어오시면 얘기하세요. 저 좀 끌다 올게요.
아직 멀었습니다. <laughs> 누가 이렇게 자꾸 하트가 깨지는 거야? 빨리 들어와! 누구야? 피 없는 사람! 피 줘야겠다, 내가. 어, 원영이 피 하나 주겠습니다. 어휴, 렉이 엄청 심하긴 하군요. 어, 나도 안 열렸어. 나도 안 열렸어, 테리야. 엄마도 여기 있어.
왜 이쪽에서 그냥 걸어?
어, 우리 안 벌렸어. 테리랑 엄마 갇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어휴, 드디어 나왔다. 어, 스크랩이다. 큰일 났다. 테리야, 조심해. 안 돼!
남매 아니지? 남매 아니야.
나한테 오지 마. 스크랩. 어, 뭐야, 지금 어, 갑자기.
기계 저기 있다. 기계 있다.
렉이 역시 심합니다.
나, 나, 나 오성인가? 주술이? 어딨지? 스크랩이 뭐예요?
나의 능력이지. 비모컨. <laughs>
야, 일단 나 억울한.
딸기야. <laughs> 나 힐러야, 힐러. <laughs> 당근이라니.
혹시 스크랩 어딘지 아세요?
스크랩 저 뒤에 있어. 테리가 데리고 있어.
내 근처에 있다고.
아이, 오, 테리야 미안해. 엄마가 데리고 갔어.
아, 억울하고 있었는데 혼자서.
어, 뭐야, 엘베 타야 됐네? 야, 엘베, 엘베로 들어가야 되더라. 야, 초코상자 들어와! 오!
저도 피가 하나.
나도 하나야. 우리 오 층까지만 가자. <laughs> 어, 우리 초보자들 데리고 오 층이면 아주 잘 가는 거야.
여기 공간 테리.
관장님이 들어와서 어그를 했어야 되는데.
내가 할게 이번에.
오, 누구 죽었어? 누구야? 한서 죽었어? 아, 한서가 죽었어? 어, 또 누구야? 누구 죽었어?
저 피 좀 회복해주세요.
야, 우리 오 층 갈 수 있겠냐?
제가 어그로 끌게요.
어, 쭉, 그래. 그, 그걸로 어그로 힘든데.
나 지금 잘했어, 여기 앞에.
오, 다들 기계를 그래도 하고 있나 보네.
저 기계 하다가 죽었어요.
테리는 왜 아무 말이 없습니까? 어? 집중해서 하고 있어?
이거 목숨 개수가 조금
어, 대기입니다, 대기. 다영이가 하고 있어요. 자, 엘리베이터 앞에 있으면 돼, 이제. 엘리베이터 앞에서 대기. 엘베, 딸기 따라오세요, 딸기. <laughs> 딸기 안 보여요, 딸기.
방금
당근 아니라고! <laughs> 얘가 왜 당근이야, 딸기지. <laughs> 오케이, 열렸다. 오! 어, 다영이 오고 있어. 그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원영이도. 오, 오, 사 층까지 살다니 초보자들이 대단하군. 나도, 어, 기계 두 개 다 하고 있다. 대기. 얘들아, 대기야. 엘베로 가. 엘베, 배시 따라가세요. 꽃다발. 배시 상점 열렸어요.
아, 이거 체력이 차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돼. 들어가 돼, 들어가 돼.
어, 어디 있어, 이거 다? 다 와?
아, 나 렉 걸렸다. 아, 벽에 박았어. <laughs> 딸기씨 못 갔습니다.
에?
<laughs> 어, 그래도 오 층 갔어. 이야, 아, 나...
아이고, 당근씨.
아유, 딸기라니까. <laughs> 자꾸 당근이래. <laughs> 박스텐 씨가 자꾸 당근이래요, 스프라우트. 오, 김태리 좀, 테리야 좀만 더 빨리 가.
여기 내가 해야겠다. 아무도 추천 안 하면 내가 해야겠다.
어, 그렇지. 어, 파피 추출 잘하고 있고요. 어, 밴드가 있대. 어, 그럼요. 먹으세요, 먹으세요. 먹으세요, 먹으세요, 빨리.
이거 애들 안 죽지?
자, 이제 언니가 다시 어그로하러 간대.
태양이야, 언니가 간다.
박스텐 살려줘! 박스텐.
박스 씨.
어, 안 돼! 야타 또 물렸어! 안 돼! 박스씨 살리려다가.
하나 했다.
어, 기계 하나 하고 있고. 어, 빨리 찾았어. 오케이. 테리야, 조심해. 들어가, 들어가, 얘들아. 들어가, 들어가, 빨리 들어가. 테리야, 들어가. 박스텐 여기 지환이 오빠.
테리야.
아, 우리 야타가. 네 명이 육 층을 갑니다.
열심히 하고 있어. 나 지금 기계 하나 게임 많이 했어.
엄청 열심히 하고 있어.
어, 다영아, 그거 먹어. 체력. 어, 그거 안 돼. 그거 안 돼. 그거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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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안 돼. 아이템을 먹었어야 되는데. <laughs> 콜라를 먹었어야 되는데.
찾았다, 찾았다.
오, 오, 찾았어, 찾았어. 테리 근처에 가면 어그로 뺐습니다. 조심하세요. 어, 테리가 야타를 엄청 잘 데리고 있습니다. 어, 오케이. 재밌지? 이게 얼마나 재밌는 게임인데. 달리기 관리 잘하고.
얘들아.
테리야, 다 들어왔어. 테리만 오면 돼.
테리만 오면 돼, 테리다.
테리는 빠르니까 괜찮아.
테리 짱, 짱, 짱 빠르다.
오케이. 와, 테리가 억울했어. 할 줄 아는 언니들하고 엄마 먼저 죽고 이 초보들이랑 하고 있어. 다영이 언니 하고 있고, 어, 지환이 오빠 하고 있고, 테리가 억울하고 있고, 박스가, 어, 어디가 하고 있네. 어, 하나, 둘, 세 개 다 기계 하고 있다, 테리야. 아, 지지야? 헉! 아이템 도둑이 나왔네? 나 지금 렉이야. 안 보여.
야, 저 테리 어떡해?
오, 테리 들어가고 있어요.
테리 짱 빠르다.
어, 어, 상점에는 짝수층에만 생겨요.
어, 잠깐만, 잠깐만.
오, 오, 정전이다. 정전을 경험해보는군. <laughs> 앞이 안 보이는 경험을 하실 겁니다. 어, 아스트로? <gasps> 연구하면 좋아요, 아스트로. 매, 매우 얻기 힘든 캐릭터입니다. 엄청 빠르지? 무시무시하지? 메인이야, 메인. 댄디의 세계에서 얻기 힘든 메인 연구. 어, 우리 테리가 데리고 있답니다. 테리야, 아스트로는 체력 늦게 차게 하니까 조심해. 기계 끝나면 느려지는 거야. 자!
스피드 캔디! 스피드 캔디!
저 화살표 잘 보고 들어가세요. 앞에 검정 물체 조심하고. 오, 테리 무적 깨졌어? 앞에 괴물 있다.
어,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앞에 괴물 있다. 어, 그렇지, 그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으아! 으아! 어, 테리만 살았네요. 자, 테리야, 우리 여기까지 한번 해봤는데 언니 오빠들이랑 하니까 어땠어? 재밌었어? 언니 오빠들이랑 해서 너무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을 찾아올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테리 먼저 보고 갑시다.
그래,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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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십 층까지 그래도 올라왔어, 테리야. 어우. 아, 여기네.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